슈슝? 두두둑? 두두둑? 두다닥 딱딱. 아, 잠깐만, 이쪽이 아니잖아. 하닷! 오케이. 아니, 여기 큰 나무들도 있네. 온? 각 계절마다 이십팔 일씩인데 계절 넘어갈 때 작물들 다 죽으니까 나중에 며칠 안 남으면 계산해서 심으셔야 돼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은 딱 봄 시작할 때 심어서 그 한 달, 그 한 달씩은 그것만 하고 이런 식으로? 잡초는 남겨두라고요? 왜요? 마법사네 집이 어딨더라? 이쪽일 텐데. 여기가 아닌가? 잠깐만, 여기가 아닌가? 아니, 먹을 게 있다! 어? 야생 서양 고추냉이. 고추 바사삭! 어디 가는 것인가? 내 오두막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나면 그냥 그건 그냥 내가 조작, 조각하는 소리일 거야. 절대 남자랑 막 이상한 짓 하고 그런 건 아니라고! 엄마한텐 비밀이야. 여긴가? 아, 그래요? 아, 들어와라. 아, 남자 마법사야? 앞모습은 사또인데 사또? 사또인데? 나는 <laughs> 나는 신비의 통찰자 람... 라무디우스? 뭔가 이름이 좀 낯익다. 라스트라다무스다. 물질계와 정신계의 중간에 있지. 일곱 가지의 원소를 다룰 수 있고 무서운 힘을 지키... 아, 알아들었구나. 그리고 달곰, 너는 내가 오랫동안 지켜보았던 애들 중 하나다. 나 여기 온 지 며칠 안 됐는데, 아저씨? 자, 이걸 보아라. 잡초라는 게 이게 그거 말하는 거죠? 그 제가 캐는 거 말하는 거야? 아니면은 그 계속해서 막 들, 한쪽에서부터 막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거 말하는 거야? 색깔 좀 연두색인 거? 보아라. 어허! 아니, 저 녀석은 그 쥐새끼 귀엽잖아. 왜 괴롭혀? 전에 본 적 있지 않을까? 아, 본 적 있어요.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등가교환의 법칙 할 때.
주니모라, 신비한 영혼이지. 어째서인가 나와의 대화를 거부하고 있다. 어! 그렇다면 이렇게 죽일 수밖에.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들이 왜 마을 회관으로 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을 두려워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 응? 이상한 글자가 쓰여있는 황금판을 봤다고. 흥미롭구나. 기다려라. 직접 보고 오겠다. 곧 돌아오마. 아니 세상에. 아니 그렇게 순간이동을 잘하는 사람이란 네가 오면 됐잖아. 왜 굳이 나를 여기로 와라가라야. 엥? 좀 겁내 빠른데? 메모를 발견했어. 왜 내가 이걸 놓쳤던 것일까? 잘 보이진 않지만 해독해왔다. 우리 주니모는 당신을 돕게 되어 기쁩니다. 돌아와서 이 마을을 위한 선물을 해주세요. 당신이 숲의 일원이라면 황금판의 진정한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니모. 흠, 숲의 일원이라 무슨 뜻이지? 흠, 흠. 아하! 어, 진짜 아하잖아. 이리 와라. 뭐죠? 왜 사람 계속 오라가라야. 순간이동도 할 수 있으면서. 이 솥에 숲의 재료들을 끓이고 있다. 고사리, 이끼, 달콤한 독버섯까지. 표정 봐. 와, 얘 공포인데 갑자기? 느껴지는가? 자, 마셔라. 숲의 정수가 너의 몸에 스며들도록. 야, 독버섯 넣었다며. 독버섯 넣었다며, 이 새끼야. 음. 야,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아니, 아, 잠깐만. 여기 왜 대마가 들었죠? 된장, 미소 된장국이다. <laughs> 매생이국. <laughs> 아니, 진짜 약인데 이거 약, 약했는데? 약 빨았는데? 아, 진짜 마약 타임이다. 이거 마약인가봐. <laughs> 당신은 신비한 숲의 이불을 얻었습니다. 이제 주니모 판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쥐가 먹으면 되지 왜 나한테 먹여가지고 뭐한 짓이야 이건.
음, 뭐지? 먹고 싶다. 기모찌 하겠다. 마약 후기. 두 번 하세요. 세 번 하세요. 어? 뭐야? 나니? 너는 무엇이냐? 잉? 약간 피엑스 가면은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 약간 그 최전방 라인에 지피씨오피 이런 데 가면은 그 피엑스가 없어요. 피엑스가 없고 황금마차라고 이런 식으로 뭐가 차가 오는데 황금마차다! 황금마차다! 와! 아저씨 과자 하나만 주세요. 아저씨 과자 하나요. 아저씨 야채팜 주세요. 야채팜. 네. 네네 맞아요. 그거요 그거. 세 개 주세요. 세 개. 김병장님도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왜? 생? <clears throat> 근데 저건 돼지가 끄네. 특이하네. 건빵이요? 건빵은 안 팔죠. 건빵, 아, 팔긴 팔 거야. 팔긴 파는데 누가 사 먹습니까? 군대에서요, 여성분들이 잘 모르는 부분인데 군대 가면 건빵 많이 먹지 않아요? 건빵요? 안 먹어요. 옛날도 아니고. 그러니까 보급으로 나. 보급으로 줘요. 주는데 누가 먹습니까? 짬시키지. 약간 신병들이 오면 있잖아요. 신병들이, 신병들 오면은 야, 야, 너, 야, 너 먹어라 이러면서 주는데 그거 신병들도 먹기 싫습니다. 장난하냐? 우리는 입 아니고 아가리냐? <clears throat> 누구든 먹기 싫어하는 것이 바로 그 민들레. 팔아버려. 응, 팔어. 야생 서양고추냉이 팔아버려. 보급, 보급으로 나온대요. 안 먹죠. 그 뭐하러 먹습니까? 피엑스가 있는데. 피엑스에서는 모든 것을 다 파는데. 인간 빼고. 아, 바로 자긴 아까운데? 이제 함부로 팔면 안 되는데. 뭘요? 건빵을? 피엑스를? 회관 가면 번들에 물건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밤이 깊어진다. 석양이 진다. 그러면 다 다시 돌려. 가방에다 넣어놔. <laughs> 야, 가방에 다 넣자 이제. 이제부터는요, 그 작물 빼고 팔지 않겠습니다. 작물 빼고는 다 가방에다 넣어놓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어둡네. 어두우니까 횃불을 만들도록 하죠. 나무랑 스웩. 뚝뚜루뚝뚝뚝 뚝뚜루뚝뚝뚝.
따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어떻게든 계속 쓸 것 같으니까 일단 여기 이렇게, 아니지, 다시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그리고 이걸로 빼버리고, 어? 빼버리고. 아니 근데 이건 누구의 발상일까? 그 횃불로, 어, 횃불을 <laughs> 곡괭이로 파가지고 빼온다는 거는 대체 누구의 발상일까? 개발자 일 안 하냐? 후짜 후짜. 아, 여기가 아니잖아. 잠깐만. 이러면 다시 헛 따닷 헛 이쯤 이렇게 하면은 어 됐다. 어느 정도 다 밟게 되네요. 이것도 이쪽에다가. 전 또 이제 밸런스, 어! 뭐야? 뭐야? 중? 툭? 이 상태가 보안이 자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힝! 넷! 응? 훗! 후토! 히토츠 히토츠! 후토츠! 행! 힝? 둥? 넌 잠들 수 없다. 노숙 안 합니다. 가버렸! 아, 설탕 당근. 흠. 그렇구만. 아, 이거 돌 괜히 팔았다. 이, 이골드밖에 안 주는 거. 노숙하는데 왜 돈 내야 돼? 갑자기 막 그 루이스 촌장 와가지고 어 아저씨 아니 세금은 냈냐고 이러면서 갑자기 막 그러면서 막 나한테 돈 내놓으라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야, 다 귀찮으니까 앞에다가 아예 몰아놔. <laughs> 뭐 이렇게 넓게까지 필요합니까? 그쵸? 무슨 책상은 장난 이렇게 해놔. 뭐 뭐하러 저렇게까지 멀리 두입니까? 그쵸? 자, 오늘의 날씨. 아, 오늘의 날씨. 자연의 법칙. 뭐라는 거야? 일기예보. 날, 네. 구름이 약간 있고 산들반 꽃가루 주의. 아, 비는 안 오네? 제기랄. 아, 집으로 데려다 준다고요? 아. 헉, 잘 왔다! 잘 왔다. 야, 감자 빨리 자라는데? 벌써 자라. 무슨 이렇게 빨리 자라?
개 좋아. 아, 인벤토리 꽉 참? 잠깐만. 등급이 다른가? 툭! 개 좋아. 당근이에요? 아니야, 근데 감자도 아까 생겼었잖아요. 당근 벌써 난 게 있나 본데? 당근이래, 그 감자. 동물을 기르자. 닭장을 건설하세요. 맞다, 닭장 건설해야 되는데 백, 백사십 원, 백십사 원밖에 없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까 그 상단 부분에서 있다고 했었죠? 한번 올라가서 봅시다. 물어봅시다. 얼마예요? 너한테 안 팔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돈이다! 돈 내놔! 여긴가? 여긴 집이잖아. 아닌데? 야, 이, 어어, 돈이다. <laughs> 이제 이런 게 돈으로 보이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돈으로 보인다, 돈으로. 실례합니다. 너냐? 닭장이야, 닭장. 사천! 야, 장... 음, 안해. 수선화랑 고추냉이요? 고추냉이 이거잖아. 수선화. 오, 얘야. 얘야. 온 김에. 현왕 느낌으로 온 김에. 온왕. 여기냐? 어디냐? 여기냐? 어디냐? Oh my old friend. 어디다가 놔둬야 돼? 아니, 이 녀석. 귀여운 녀석. 여름철. 어쩌고저쩌고. 아니, 봄철. 겨울철. 색다른 봄철. 그렇지! 나이스. 리크랑 민들레. 아, 민들레 괜히 팔았다. 리크는 키워야 되는 건가? 재배를 해야겠구만, 하나. 리크랑 뭐였죠? 리크랑 민들레. 민들레는 그냥 끼, 길바닥에서 그냥 주우면 될 것 같고. 리크. 때가 쏙 리크.
하하. <clears throat> 두둑? 리크 주세요. 리크요. 리크야 아저씨 리크. 없냐? 민들레 팔십 원? 장난? <clears throat> 길바닥에 죽고 말지. 리크 근데 안 파는데? 오늘도 재밌는 하루네요. 그러게요. 근데 이 에너지 왜 이렇게 떨어졌어? 리크는 안 파네 진짜. 그쵸? 얘도 땅바닥에서 죽는 건가? <clears throat> 수학을 해보자. 수학은 어디서? 휴지통에서. 아니 민들레. 아니 아니잖아. 수선하잖아. 잠을 많이 못 자서. 아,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럴 수 있겠다. 아, 맞네. 늦게 잤었지? 아하. 둥! 아니 뭐가 없잖아. 핫! 근데 수선화 이게 은, 은메달 붙어있는 거다. 리크가 어딨지? 수, 선화, 민들레, 리크. 봄이 가기 전에 해야 되니까 시간은 아직 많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 할 수 있을 때 바로 다 해놓는 게 노, 조, 좋을 텐데. 전 잘게요. <laughs> 파무님 좋은 밤 되세요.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진짜 꿀잼이다 게임. 이 전원, 전원적인 느낌과 이 자체의 이 뭔가 분위기 너무 좋아. 이런 도트류 게임을 애초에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막 어떤 분들은 그래픽 별로던데 막 그러던데 저는 이 정도 느낌의 도트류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옛날에 이 정도 도트는 오! 리크다! 아니 이렇게 쉽게? 어쨌든 이 정도 그래픽이요. 느낌이 뭔가 바람의 나라 이런 것보다는 도트류가 좀 커서 약간 어둠의 전설 이런 거 있잖아. 도트가 좀 커서 어둠의 전설이나 아니면 막 일렌시아 이런 느낌이야. 난 자연의 신선한 공기 외에는 관심 없어. 허세만 들어가지고. 아, 수선화 선물로 줘도 된다고요? 음. 웬만하면 다 좋아할라나? 아니, 문 여는 소리가. 하지만 이 집엔 볼일 없다. 민들레 찾아 삼만리. 오늘은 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되면은 칼같이 자야겠네요. 그쵸? 아, 맞다. 물도 줘야 된대. 나 물 안 줬다.
여기 우리 집 쪽이죠? 우리 집이네. <laughs> 물쪽에 딱히 별로 없잖아. 표정 왜 이렇게 귀여워. 아 근데 어쨌든 이 게임을 한 명이 사 년 뭐 기간을 막론하고 한 명이 만들었다는 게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은 게임이다 진짜. 너무 게임 디자인이 한 명이 만들었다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잘 돼 있는 게임이라서. 이렇게 물 다 주고 물 또 받아주고 일단 수선화는 이제 갖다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아, 가방에다가 넣어놓자 일단. 음. 리크는 거기다 넣고. 이게 횃불을 켜놓으면 좀 잘 자라거나 그런 게 있나요? 왜냐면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그 뭐냐 벼, 그 쌀, 쌀벼? 쌀 맞나? 그거 밀가, 밀벼인가? 밀, 아니 밀인가? 어쨌든 그거 밀인갑다. 밀 심어놓으면 주위에 횃불 같은 거 그 있으면, 토치 있으면은 잘 자라거든요. 따뜻해서. 근데 이 게임은 제가 잘 모르겠네요, 그거를. 왜 브금이, 아 나온다. 깜짝이야. 브금이 왜 안 나오지? 계속 그랬는데. 민들레 좀 주세요. 사삭! 순, 고추 바사삭! 아까 이쪽 밑으로는 안 가봤는데 이쪽 밑에는 좀 있을라나? 이쪽에서는 아예 브금이 안 나오는구나. <clears throat> 여기 밑에는 뭐지? 여기 밑에는 내가 안 내려왔다. 그쵸? 아닌가? 또 리크네. 아, 골파? 골파는 뭐야? 밑에 화수도. 이게 내가 옛날에 그러니까 이 게임을 하는 걸 본 적은 있어요. 유튜브를 옛날에. 다른 제가 이제 방송하기도 전에 저도 이제 그냥 하나의 그 한 명의 시청자였을 때 본 적이 있는데, 우와, 미쳤. 그때랑 좀 많이 달라지고 확실히 컨텐츠가 막 추가가 되고 업데이트가 되면서 막 그랬나봐. 그쵸? 횃불 효과는 없어요? 그렇구나. 좀 아쉽다. 좀 약간 부스트 효과가 있으면 좋을 텐데. 컨텐츠가 계속해서 추가가 되는구나. 확실히.
여기도 웬 집이 하나가 있네요. 사람이 사는 집은 아닌 듯 하지만. 엥? 휴지. 점프! 아, 점프 안 되구나. 민들레가 없다. 아쉽게도. 벌써 저녁 여섯 시야. 여기는 마법사네 집. 음. <clears throat> 일단 급한 대로 리큐 하나만이라도 넣어놓고 옵시다. 일곱 시요. 민뿌님 안녕하세요. 일곱 시 뭐 어떤 게 일곱 시요? 뭐가? 내가 뭐, 뭐 물어봤었죠? 뭐 물어봤었죠? 회관, 회관, 회관. 민뿌님 안녕, 아, 미, 안녕하세요. 래. 그 민뿌님도 그것도 시작하신 거예요? 역시 이게 그 할인마가 또 이렇게 또 말썽을 피우니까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나. 왜냐면 또 스타듀 밸리가 이때까지 행사 중에서 가장 싸게 풀렸어 지금. 전에 삼십 몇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대로 풀린 적은 있었는데 이, 이번처럼 사십 퍼센트 할인율로 풀린 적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 현재 시간요? <laughs> 잘못 말했었다. 일단 여기다가 등록해주고, 아, 얘는 됐고, 리크 민들레만 이제 캐면 되는데 다른 거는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건축 빛 번들, <clears throat> 가을철, 봄, 여름, 여름, 가을, 겨울, 색다른. 우와, 특이하네. 오늘 열두 시간쯤 하고 겨우 껐네요. <gasps> 열두 시간이나 했다고요? 하긴 손에서 놓고 싶지 않은 게임이긴 하지. 아, 어떡하죠? 이거 오늘 방송 끝나고 나 하, 계속 하고 싶어서 만약에 방송 외적인 시간에 만약에 해버리면 어떡해? 방송 진행이 안 될 텐데. <laughs> 안 할게요. 참을게요. 참겠습니다, 여러분. 집으로 가자! 뭐야? 이벤트 발생?
아저씨 그거 제 거예요. 내가 뒤질 거야. 헉, 아니
뭐지? 에, 그놈의 너구들이 돌아온 모양이군. 더러운 말썽꾸러기들 같으니라고. 아, 마침 잘했군 젊은이. 늙은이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나? 집 옆으로 가서 저놈의 너구리들을 좀 쫓아줄 수 있겠나? 요즘 들어 온갖 장난판을 만 쳐놓는단 말이지. 고맙군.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도록 확실히 겁을 주게.
꺼져 새끼야. 너 아까 전에 나한테 꺼져라며. 안 해줘. 처음에 너무 뭘 모르고 시작했다가 다시 시작해가지고 아직 봄 이십육 일이에요. 아 그래요?
방금 그건 나였어. 미안하네. 이 쓰레기통들에서는 갓 만들어진 뜨뜻한 음식들이 많이 찾을 수 있거든. 내가 먹지 않아도 어차피 버려지고 말지.
아 아저씨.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나?
<laughs> 잠깐만. 다 별론데? 아니요, 이해할 수, 아, 이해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요, 맛있는 음식들이 그냥 버려지는 건 아쉬운, 아까운 일이죠. 이거는 좀 아, 너, <laughs> 너무 좋게 말해준 것 같고. 그래, 역겨운 짓이야. 아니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붙어 사는 거머리 같은 짓은 그만두고 일자리를 구하시죠. 이건 불법이라고요. 그것들은 조지의 사유재산이라고요. <laughs> 야, 다 쓰레기잖아. 다 쓰레기인데 어떻게 해줘야 되지? <clears throat> 이 번을 하는 게 초, 착한 그 대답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 번을 하고 싶진 않아. <laughs> 이거 착하다 뿐이지만 그냥 착하다 뿐이지 좋은 말이 아니잖아. 이거는 이거를 방관하는 거잖아. 방관하고 싶진 않아. 그냥 이해할 수 있어 이러면서 그냥 넘어갈 수는 있지만 방관을 하고 싶진 않아. 인정을 하고 싶진 않단 말이야. 너무 극단적인데? 이거 극단적으로 아예 완전 장난 아니야? 이런 정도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아니야? 그, 그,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잖아. 어허. 뭐, 뭐라고 해줘야 되나? <laughs> 그러면 제 쪼대로 하겠습니다. 저는 남한테 막 싫은 소리 못하는 성격이야. 그래서 아니요, 맛있는 음식들이 그냥 버려진 건 아까운 일이죠. 고맙네 달곰. 자네라면 이해해 줄 줄 알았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대신 아저씨, 내가 그렇게 말해줬다고 해서 어? 나한테 막 로맨스를 느끼거나 그러진 마라. 그만 돌아가게. 앞으로는 조지의 쓰레기통을 뒤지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대충 해요. 대충 했어 그냥. <laughs> 그에게 너구리들을 완전히 쫓아버렸다고 말하게. 저 말 안 할 거예요. 그런 놈한테 뭐하러 말을 굳이 해줍니까?
아니! 음, 잠깐. 전부 받습니다, 라이너스 씨. 음, 먹을 게 필요하면 그냥 제게 부탁하세요. 저는 펠리칸 마을에 그 누구도 굶주리게 두고 싶지 않아요.
아, 너무 착하다. 아, 거스 너무 착하다. 야, 거스랑 로맨스 만들자.
<laughs> 여기 주키니 튀김 한 바구니 가져왔어요. 제가 만든 양념 마리나, 마리나라 소스에 찍어 먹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받아요. 삼천 원입니다. 에헤, 나쁜 새끼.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런 이벤트가 갑자기 왜 여기서 발현될까? 좀 이해는 안 되겠지만 뭐 시스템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뭐 나는.